대표님은 이 길을, 이 길에 뜻을 두고 가시던 중에 깊은 좌절감 느끼신 적은 없으셨나요? 어, 몇 번씩 좌절했죠, 저는. 제가 만들어 놓은 진리체계를요, 몇 번씩 완전히 날려먹었어요. 토대가 부실했던 거예요. 자명한 진리로, 제가, 제가 자명하게 체험한 진리로 이 토대를 쌓지 않은 것들은 다, 다 무너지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 고이 때부터 연구해, 유불선과 기독교를 연구해 왔던 어떤 큰 틀은요, 아, 안 무너졌어요. 지금까지 이어져요. 고이 때 가졌던 유불선과 기독교가 하나의 진리겠지 했던 그거는 지금까지도 이어집니다. 그대로. 그 직관은 아주 좋았어요. 저희 선생님 덕에 좋은 영감 받은 거는 그대로 이어지는데 이렇게 하나일 거야 이렇게 세웠던 수많은 가설들은 다 무너졌어요. 나중에 결국은 제가 제 안에서 에너지체가 배양되고 제 안에서 참나 자리가 자리 잡고 제 안에서 자명한 양심적 사고가 확립될 때 그때 이제 시원하게 길이 보이더라고요. 그게 이천이 년 정도예요. 그러니까 구십 년에 공부 시작해서 이천이 년이면 한 십이 년 왔잖아요. 그 정도 했을 때 길을 찾았습니다. 그래서 이천삼 년에는 학당 열 준비를 하고 이천사 년에 학당을 열었어요. 이천이 년쯤 되니까 확연하게 이제 제가 진리를 얻었다는 답을 아, 얻었어요. 내가 진리를 얻었구나 하고. 그, 거기까지 엄청난 좌절을 했습니다. 어떻게 극복하냐고요? 선입견 다 몰라 하고 다 날려버리고 제가 붙잡고 있던 그 고정관념 다 무시하고 다 의심하고 진짜 자명하냐 해서 다시 자명하고부터 다시 블록을 쌓아가는 거죠. 레고 이렇게 만들듯이 다시 기초부터 다시 이거 튼튼한 블록, 자명한 블록들을 모아서 다시 쌓아가. 어설픈 게 거기 끼면 다 무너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선생님 말씀도 저는 저희 선생님 말씀이면 맞겠지 하고 막 제가 블록에 넣었던 것들 다 추려내고 선생님 말씀도 자명하지 않은 건 반드시 나중에 문제가 터지더라. 결국 이거 다 무너지더라 하는 걸 봤어요. 예수님 말씀에 있잖아요. 그 사상 누각은 다 그냥 날아간다고. 아주 튼튼한 반석 위에다 지은 집만이 안 무너진다. 그게 튼튼한 반석이요. 자명한 토대요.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의심할 수 없는 자명한 토대. 제가 자명하게 체험과 개념으로 확인한 토대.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아요. 십이 년 정도 공부하다 보니까 그런 게 제가 좀 이제 쌓여가지고 많은 실수하고 실패하는 중에도 자명한 거 하나씩은 얻잖아요. 실패할 때 여러분 실패할 때 헛고생만 하는 게 아니에요. 위기가 기회라고. 여러분 실패하실 때 이렇게 얘기해야 돼. 아, 하나 자명해졌네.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내가 자명하게 알았네. 이렇게 해서 저는 계속 자명함을 쌓아갔어요. 위기를 겪고 좌절할 때마다 이 길이 아닌가벼. 이 길이 아닌 건 자명하네 하고 또 새 길을 찾고 해가지고 자명을 찾아서 여기까지 다시 살아 돌아왔습니다.